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인해 충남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다음 달 삼 일까지 연장됩니다. 코로나십구 상생 국민지원금 접수도 시작됐습니다. 세종시 원도심인 조치원읍의 발전이 제자리 걸음인 가운데 조치원읍을 관통하는 경부선 철도와 조치원역을 지하화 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돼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천안에서 첫 벼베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가을이 왔음을 느낄 수 있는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세종시가 올해 하반기 장학생으로 초중고등학생과 대학생 등 모두 삼백다섯 명을 선발합니다. 아산시설관리공단이 청년의 목소리가 담긴 정책을 개발하기 위해 제일 기 청년 크루를 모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 특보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인해 충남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다음 달 삼 일까지 연장됩니다. 코로나십구 상생 국민지원금 접수도 시작됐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충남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다음 달 삼 일까지 사 주간 연장됩니다. 사적 모임 허용 인원은 네 명으로 유지됩니다. 다만 예방접종 완료자 네 명을 포함할 경우 최대 여덟 명까지 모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거주 공간이 동일한 가족 또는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이나 노인 등 돌봄이 필요한 경우는 적용에서 제외됩니다. 추석 연휴 기간 모임 허용 인원은 접종 완료자 네 명에 미접종자 네 명, 최대 여덟 명까지만 모일 수 있습니다. 유흥시설은 밤 열 시부터 운영이 제한되며 식당과 카페는 밤 열 시부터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편의점 역시 밤 열 시부터 시설 안팎에서 음식물 취식이 금지되며 노래방도 밤 열 시부터 운영이 제한됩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화도 유지되며 실내와 이 미터 거리두기가 유지되지 않는 실외에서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을 경우 백신을 접종했더라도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접수도 시작됐습니다. 대상자는 카드사 홈페이지나 지역사랑 상품권 앱 등을 통해 조회할 수 있으며 지급 금액은 일 인당 이십오만 원으로 올해 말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가 몰릴 것을 대비해 시행 첫 주는 출생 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지역화폐 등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십삼 일부터 출생 연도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으며 카드와 연계된 은행 창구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방문을 통한 신청도 가능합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에서 눈부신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신도시와는 달리 가장 대표적인 원도심인 조치원읍 발전은 제자리 걸음인데요. 이를 타개하기 위한 대안으로 조치원읍 가운데를 관통하는 경부선 철도를 비롯해 조치원역을 지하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돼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치원읍을 관통하는 경부선 철도입니다. 지난 천구백오 년 지금의 조치원역이 생긴 이후 지금도 한 해 평균 삼백오십만 명가량이 이용하는 등 세종시를 외부와 연결하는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소음이나 분진 등의 피해와 함께 지역을 동서로 양분하면서 장기적으로는 도시의 균형 발전을 저해하는 장애 요소로 인식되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조치원역을 지하화해야 한다는 제안이 세종시의회에서 나왔습니다. 상병헌 시의원은 오 분 발언에서 조치원의 대표적인 공공기관이었던 시청과 시의회, 교육청 등이 신도시로 이전함에 따라 주민들의 박탈감이 적지 않다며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도 조치원역 지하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인근 대전시는 물론 부산시 등이 경부선을 지하화하기 위한 연구 용역을 시작하고 있다며 세종시도 조치원의 미래를 재설계하는 데 적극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종시가 세종의 미래 백 년을 내다보며 국회 세종 국회의사당 설치와 더불어 행정수도 세종의 위상에 맞는 발전이 되도록 조치원역 지하화 사업을 적극 추진할 것을 집행부에 촉구합니다.
조치원역 지하화가 실현되기 위해선 막대한 사업비 확보 등 넘어야 할 산이 수두룩하지만 실제 실현되면 신도시와 원도심 간 균형 발전에도 상당한 파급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천안시가 대출금리 일 퍼센트에 소망대출 플러스 특례 보증을 실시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한 것으로 시는 이번 추경에서 이십억 원을 추가로 확보해 이백사십억 원 규모의 융자를 지원합니다. 소상공인들은 일 퍼센트의 이율로 최대 삼천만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으며 상환 조건은 이 년 거치 일시 상환 또는 이 년 거치 삼 년 균분 상환입니다. 아산시가 오는 십 일까지 집중호우에 따른 사유재산 피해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신고 내용은 지난달 삼십일 일 호우로 인해 주택이나 상가, 농지 등이 침수되는 등 피해를 입은 경우입니다. 접수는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사유재산 피해 신고서를 작성 후 제출하면 됩니다.
세종시가 올해 하반기 장학생으로 초중 고등학생과 대학생 등 모두 삼백다섯 명을 선발합니다. 선발 분야는 성적 우수와 특기 적성 장학금을 비롯해 모범 장학금과 장애인 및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장학금 등으로 모두 이억 칠천여만 원을 지급합니다. 신청은 다음 달 십일일까지 세종시 인재육성 평생교육진흥원 누리집을 통해 하면 됩니다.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천안 성남면의 한 들녘에선 올해 천안 지역 첫 벼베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현장을 송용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황금색으로 바뀐 넓은 들녘. 콤바인이 지나가자 잘 익은 벼가 순식간에 베어나갑니다. 올해 천안 지역 첫 벼베기 행사가 성남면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수확한 품종은 일본 고시히카리를 개량한 밀키퀸입니다. 지난 오월 일일 모내기를 실시해 백이십구 일 만에 수확의 기쁨을 맛봤습니다. 수확한 벼는 즉시 건조한 후 정미 공정을 거쳐 추석맞이 햅쌀용으로 판매하거나 자가 소비할 예정입니다.
첫 수확한 조생종으로는 아주 만족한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천안시는 코로나십구로 외국인 입국이 어려워지자 농작업 지원단을 운영하고 저온 저감 시설도 지원했습니다.
농작업 지원단 운영을 통하여 만 칠천여 명의 인력을 지원했습니다. 또 자연재해로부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온 저감 시설을 지원한 바도 있고요. 앞으로도 농업인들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서 농촌 농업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올해 천안 지역 벼 수확은 추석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세종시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쓰레기 특별 관리 대책을 내놨습니다. 계획에 따르면 동지역은 추석 당일인 이십일일을 제외하고 생활 쓰레기를 정상 수거하며 그 외 읍면 지역에서는 십구일과 이십일일에는 쓰레기를 수거하지 않습니다. 이와 함께 시는 이번 대책의 일환으로 추석 연휴를 전후로 비알티 승강장과 버스터미널, 상가 밀집지역 등 취약지역을 중심으로 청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오는 이십삼일까지 올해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를 공개하고 열람 및 의견을 받습니다. 대상은 올 상반기에 분할 또는 합병된 토지로 동남구 삼천삼백육십육 필지, 서북구 이천십구 필지입니다. 공시지가 열람은 천안시 홈페이지나 구청 민원지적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국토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산시설관리공단이 청년의 목소리가 담긴 정책을 개발하기 위해 제일 기 청년 크루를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청년으로 아산시에 주소가 돼 있거나 생활권이 아산이어야 합니다. 모집 인원은 열 명 내외로 아산시설관리공단 사업에 대한 프로그램과 아이디어 제안, 시설관리공단 인지도 향상을 위한 홍보 방안 제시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신청은 공단 누리집을 통해 오는 십삼 일까지 할 수 있으며 임기는 내년 구월까지입니다. 아산시가 올해 칠월 일일 기준 토지 이용분 삼천이백칠십팔 필지에 대한 개별 공시지가 산정과 감정평가사 검증을 완료하고 오는 이십삼 일까지 개별 공시지가 열람과 이에 대한 의견을 접수합니다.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시 토지관리과를 방문해 지가를 열람하고 신청서를 작성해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의견이 제출된 토지는 시월 중 부동산 가격 공시위원회 심의를 거쳐 처리 결과를 통지하고 시월 이십구일 결정 공시하게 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아산시청 토지관리과 지가조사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천안시가 두정동 일원에 일자리 통합센터 설치를 추진합니다. 기존 인적자원개발센터 건물을 증축해 중장년센터와 소상공 지원센터 등을 통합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 일자리 종합지원센터입니다. 고용노동부 고용복지플러스 센터 안에 일곱 명의 상담원이 상주하면서 취업 알선 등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기관들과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 탓에 자체 프로그램 등 다채로운 서비스를 제공하긴 어려웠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내년 연말까지 천안시 일자리 통합센터를 별도로 설치해 일자리 종합지원센터와 중장년센터, 소상공지원센터를 통합 운영할 계획입니다. 시는 두정동 인적자원개발센터 건물을 기존 지상 삼 층에서 지상 사 층으로 증축해 사용할 계획입니다. 교육장을 확보해 자체 일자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노인과 청년, 장애인 등 일자리 관련 기관들과의 협력 체계도 기대됩니다. 총 이십팔억 칠천만 원의 사업비는 내년 본예산을 통해 확보할 계획입니다. 또 내년 사월 착공에 들어가 연말까지 공사를 마칠 방침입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충남도가 저출산 극복을 위해 추진 중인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이 아산 월천지구에 건립되고 있습니다. 입주 후 자녀를 출산할 경우 임대료를 감면받을 수 있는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이 오는 이십칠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배방 월천지구에 건립 중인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기준 공정률 육십 퍼센트로 오는 이십칠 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입주 대상은 예비 신혼부부를 비롯해 칠 년 이내 신혼부부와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혼인가구, 지역 내 직장인 등입니다. 지하 이 층에 지상 팔 층에서 이십오 층 규모로 공급 세대는 삼십육 제곱미터형 육십 세대와 사십사 제곱미터형 백팔십 세대, 오십구 제곱미터형 삼백육십 세대 등 모두 육백 세대입니다. 견본주택은 오는 이십칠 일부터 예약제로 운영되며 십 일부터 사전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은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월 임대료는 크기에 따라 구만 원, 십일만 원, 십오만 원입니다. 특히 입주 후 한 자녀를 출산하면 임대료의 오십 퍼센트를, 두 자녀 출산 시에는 백 퍼센트를 감면받게 됩니다. 거주기간은 기본 육 년에 자녀 출생에 따라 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국공립 어린이집과 작은 도서관 등 편의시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입주 청약 신청은 다음 달 십일 일에서 이십오 일까지 진행되며 입주는 내년 칠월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육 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간 반면 전세가는 상승세로 돌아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팔월 마지막 주 기준 주간 아파트 동향을 조사한 결과 세종시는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해 칠월 마지막 주부터 오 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하락폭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하는 등 삼 주 연속 하락폭이 줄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면 전세 가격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올라 사월 셋째 주부터 이어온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세로 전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산시가 배방 월천도서관 설계 공모 당선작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당선작은 전통과 미래의 흐름이 어우러지는 공간과 문화소통의 공간 구성을 추구하며 층간 유기적 연계로 효율적인 최신 트렌드의 도서관 공간을 구성해 우수평가를 받았습니다. 한편 배방 월천도서관은 배방읍 북수리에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며 오는 시월 설계 용역에 착수해 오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개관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세종시 선거관리위원회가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각종 위법 행위에 대한 단속과 예방활동을 강화합니다.
선관위에 따르면 대통령 선거일 전 백팔십 일에 해당하는 오는 십 일부터는 선거 관련 규제나 금지 사항이 늘어나게 되며 그 전까지 입후보 예정자의 성명이나 사진 등이 게재된 거리 현수막 등 시설물은 자진 철거해야 합니다. 특히 추석이 다가옴에 따라 선거 구민에게 명절 인사 명목으로 과일이나 선물을 제공하는 기부 행위에 대해서도 집중 단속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사람에게는 최고 삼천만 원의 범위에서 오십 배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위법행위 신고자에게는 최고 오억 원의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천안 입장 거봉포도 축제 추진위원회는 이달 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입장 거봉포도 휴게소에서 거봉포도 홍보 판촉전을 엽니다. 판매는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진행되며 차 안에서 거봉포도 시식과 구매가 가능합니다. 축제 추진위원회는 지난해에도 이만 삼천여 명의 시식과 만 오천 박스의 판매 실적을 올린 바 있습니다. 천안시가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천안 지역 농산물과 특산물을 오는 십오 일까지 사전 주문을 받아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시는 명절 때마다 직거래 장터를 운영해왔지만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오는 십칠 일 드라이브스루 등을 통해 상품을 전달합니다. 판매 품목은 배와 거봉포도, 연미주 등이며 시청 블로그에서 사전 주문 신청서를 내려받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아산시가 추석 명절을 맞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온양온천시장 주변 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무료 개방 대상 주차장은 온양온천시장 공영 주차타워와 온양온천역 하부 공영주차장, 온양온천시장 복합지원센터 건립부지 임시주차장 등 모두 삼백칠십이 면으로 오는 십칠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오 일간 개방됩니다. 다만 온양온천역 하부 공영주차장은 십구 일 풍물 오일장 개장 관련해 십팔 일 이십이 시까지는 반드시 출차해야 합니다. 생활 속에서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알아가는 알기 쉬운 건강상식 코너입니다. 오늘은 유소아들이 흔히 겪고 있는 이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들의 이갈이 때문에 걱정하는 부모님들 계실 텐데요. 아이들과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이갈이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소아 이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의원 진료를 하다 보면 우리 아이가 이를 가는데 왜 그럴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질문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갈이는 수면 도중 무의식적으로 턱 주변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 이완되면서 치아가 서로 부딪히고 맞물려 으드득 하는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이를 가는 것뿐 아니라 치아를 꽉 무는 행위를 반복하는 것도 이갈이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갈이는 왜 하는 걸까요? 이갈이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으로는 스트레스, 불안 및 우울한 정신 상태의 반영을 꼽고 있습니다. 비염이나 천식과 같은 호흡기 질환이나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등의 각종 수면 호흡장애도 원인 중에 하나로 봅니다. 유소아들이 성장 시기에 겪는 작은 스트레스들, 어린이집, 유치원 등 학습기관에서 학습하는 과정에 받는 스트레스들에 의해서도 이갈이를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갈이가 다소 심한 경우에 아이와의 유대감을 높이고 정서적 안정감을 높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전에는 부정교합이 이갈이의 원인이 아닐까 했으나 지속적인 연구 결과 부정교합과 이갈이는 연관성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유아 시기의 이갈이는 대부분 가벼운 정도이기에 특별한 치료가 필요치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의 이갈이는 대부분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됩니다. 아이가 턱관절 통증을 호소하거나 치아의 통증을 호소하는 등의 다른 증상이 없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유아 이갈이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현재까지의 연구들에 의하면 소아에서 이갈이는 흔하게 나타나지만 병적인 증상을 나타내지는 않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갈이가 심한 경우에는 소아의 유치가 마모되긴 하지만 턱관절 질환이나 저작근의 통증 혹은 치아의 통증 등의 문제를 유발하는 경우는 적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만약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어 이갈이의 소리는 나지 않지만 이갈이의 행동이 보인다면 턱관절의 성장이 저하되거나 턱관절의 비대칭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아이가 잘 때 잘 관찰하셔서 이갈이의 행동이 지속될 경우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현재로서는 이갈이 자체를 근본적으로 없앨 수 있는 치료 방법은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갈이가 심한 경우 그로 인해 생기는 여러 가지 부차적인 증상을 완화하고 예방하기 위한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과긴장된 턱 근육 및 뒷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침치료 및 추나치료를 시행합니다. 또한 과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정서적인 긴장을 풀어주는 한약치료가 가능합니다. 아이가 이를 갈 때 수면 자세를 변경해주면 이갈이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쉬운 방법으로 아이가 이갈이를 할 때 고개나 몸을 옆으로 살짝 돌려주기만 해도 이갈이가 멈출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몸을 이완시켜 주기 위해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얼굴이나 턱을 마사지 해주면서 긴장을 풀어주면 수면 중 이갈이를 완화 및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비염이나 천식과 같은 호흡기 질환이 있다면 호흡기 질환을 치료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들의 이갈이에 대해 염려하고 있는 부모들은 소아 이갈이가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혹시라도 아이가 치아, 턱 등의 부위에 불편감을 느끼거나 자주 두통을 호소하지 않는가에 대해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지난 사 일 일본 도쿄 아리아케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 도쿄 패럴림픽 보치아 페어 결승에서 대한민국 충청남도 실업팀 소속 최혜진 선수가 강원도 정우원, 경기도 김한수 선수와 함께 일본을 꺾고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세종시 문화재단이 칠 일부터 박연문화관 갤러리에서 한글의 예술적 가치를 조명하는 기획 전시를 엽니다. 회화와 조소, 서예 등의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는 이번 전시회는 한글날인 다음 달 구 일까지 이어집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구인 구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주식회사 동서산업로에서 제품 납품 및 관리 업무를 담당할 직원 한 명을 채용합니다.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사일 오오이 공구공칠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유일냉열기에서 보일러 설치 및 에이에스 업무를 담당할 직원 한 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사일 오칠칠 삼육오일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씨에스이에서 회사 공무 관련 업무를 담당할 직원 한 명을 채용합니다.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삼일 팔공이사 칠사삼칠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 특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